이게 기본적으로 상승장 내에서도요, 한 그 비트코인이 20에서 25% 정도 이제 고점 대비 빠지는 거는 그냥 계속 나오는 거고요. 한두 달 한 번씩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거는. 그리고 비트코인이 고점 대비 20에서 25% 빠진다는 거는 알트코인이 거의 반토막 난다는 거예요. 그게 한두 달 한 번씩 옵니다. 예, 그거는 피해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 한두 달에 한 번 그 하락이 올 때마다 선물하셨던 분들이 전부 다 청산당해요. 가격은 오르는데 그 이제 고생 고생하면서 오를 것이다. 그 2월은 보통 굉장히 좋았고요. 전반적으로 2월부터 4월까지가 좋아요. 제가 이제 보통 이제 11사 천국 50지옥 이런 걸로 유명하거든요. 주식시장은 11월부터 4월까지 좋고 5월부터 10월까지는 별로다라고 제가 말씀하고 드리고 다니는데 코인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단 코인 같은 경우는 10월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14천국 59지옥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략 비축자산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지금 브릭스 쪽에서도 미국 달러를 매우 싫어하기 때문에 이제 본인만의 무역화폐를 만들고 이런 걸 좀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작년 10월에 러시아 카잔에서 그 브릭스 사람들 5,000명이 모였대요. 장만점 5,000명이 모여가지고 아, 우리 미국 달러 싫다, 이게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은가 고민을 많이 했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나온 안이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무역을 할 때 비트코인을 사용하자라는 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금본위제 화폐를 만드는데 40%는 금으로 하고 나머지 60%는 뭐 위안화, 루블화 등 자기네도 화폐로 하자, 이런 식으로 이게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정말 미국이 이제 비트코인을 전략 비축 자산으로 채택한다라고 하면은 그럼 정말 미래 화폐를 금과 비트코인 쪽으로 가져가겠다라는 의도를 보여준 거잖아요. 자, 그러면 딴 나라들도 결국은 비트코인을 사 모으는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진짜 나중에 진짜 50년 후에 그러니까 금본위제, 비트코인제 화폐가 나왔다라고 하는데 근데 우리나라는 비트코인이 없어. 그러면 망하는 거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사재기가 미국뿐만이 아니라 딴 나라에서도 충분히 시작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기업 차원에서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기업이 있어요. 마이클 세일러라는 양반이 지금 46만 개를 샀거든요. 2100만 개가 있는데 정말 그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유상증자를 해가지고 돈을 모은 다음 전부 다 비트코인 사는데 쓰고 있어요, 이 사람이 지금. 46만 개를 사가지고 재미도 많이 보고 주식도 많이 올랐어요, 얘네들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하는 거 보고서 야, 우리도 저거 좀 해보자 하는 기업들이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거든요. 물론 그 정도 규모는 아니지만 뭐 몇 개가 더 있어요. 마라 홀딩스도 있고 젬블러 사이언티픽도 있고 몇 개가 이제 있고, 일본에도 메타플래닛이라는 회사가 그거를 지금 하고 있는데, 근데 점점 이렇게 나도 할래 나도 할래 하다 보면은 더 많은 기업들이 참여를 해가지고 비슷한 짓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사실 뭐 100대 이제 글로벌 기업 중에서 비트코인을 보유한 기업이 테슬라밖에 없거든요. 나머지 99개는 없다라는 건데, 얘네들도 결국은 돈을 벌면은 그거를 물론 배당을 할 수도 있고 자사주 매입을 할 수도 있긴 하겠지만 일부러 그냥 비트코인 한번 사보자 이렇게 갈 수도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면 기업 쪽에서도 꽤 큰 수요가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 주주 차원에서 이제 회사가 돈을 벌면은 사실 할 수 있는 게 뭐 4개가 있잖아요. 뭐 재투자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배당을 한다든지 자사주 매입을 한다든지 아니면 비트코인을 산다든지 뭐 이런 게 있는데, 뭐 지금까지는 그 비트코인을 사는 그 네 번째 전략의 수익률이 나머지 세 개를 능가했다고 보기 때문에 저는 나쁜 선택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거를 따라하는 기업들이 몇 개씩 나오고 있고, 그 가격이 어떻게 움직이냐에 따라 가지고 더 많은 기업들이 참여할지 안 참여할지가 정해질 것 같습니다.
25년에 가격이 계속 오른다고 하면은 분명히 우리도 저거 하자라는 기업들이 많이 나오겠죠. 정부 쪽에 이제 수요가 늘어날 수가 있고 기업 쪽에 수요가 늘어날 수도 있고, 그리고 사실 그 기업과 그 정부가 참여하면 기관들이 들어올 수가 있죠. 사실 이제 ETF라는 게 생겨가지고 기관들이 들어오기 좀 편하게 만들어놨잖아요, 지금 사실. 그래서 사실 그 미국 연기금이 이제 몇십조 달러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뭐 그 중에서 자산 배분 차원에서 1% 또는 2%를 비트코인에 넣는다는 거는 너무 이상한 시나리오는 사실은 아닌 거죠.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사실 그거는.